안녕하세요. GOOD 시설관리의 김팀장입니다. 오늘은 정류기반의 기능 및 점검사항에 대해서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앞에 보시는 정류기반은 평상시 한전전원을 받아 정류기의 충전부를 통해 비상전원에 정류기반 배터리를 충전하고, 정전시 배터리를 이용하여서 엘비에스, 브이씨비, 에이씨비, 에이티에스 등 조작전원을 공급하여서 발전기 가동 시 발전기 전원을 비상전원 라인으로 공급할 수 있도록 자동 제어하는 장비입니다. 정류기반의 점검 방법을 보면은 평상시 정류기반은 십이 볼트 배터리를 아홉 개 연결해서 사용하게 됩니다. 충전 중인 정류기반은 부동 충전을 이용해서 충전을 하게 되는데요. 주변 온도 이십오 도 기준으로 충전 전압이 백십칠 볼트에서 백십구 볼트 정도가 됩니다. 배터리가 방전됐거나 셀 전압에 불균형이 발생됐을 경우에 대략 두 시간에서 세 시간 정도 균등 충전을 실시하게 되는데요. 균등 충전을 실시하고 나면 배터리의 충전 전압은 백십구 볼트에서 백이십이 볼트 정도 약간 전압이 올라가게 됩니다. 위의 방식으로 충전했을 때 문제가 있거나 필요시 수동 메뉴에 놓고 충전을 할 수가 있는데, 이때 충전 전압은 약 백십팔 볼트에서 백이십 볼트가 됩니다. 이외에 과충전을 하거나 저전압이 발생하거나 또는 메인의 입력 전압의 이상이 발생됐을 경우 정류기반 배터리 충전 전압에 문제가 발생될 수 있으니 주의하시기 바랍니다. 그렇다면 정류기반의 배터리 점검 방법에 대해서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보통 인디케이터라고 해서 배터리에 보면은 표시창이 있습니다. 초록색과 검정색, 방전이 되게 되면은 흰색으로 표시되는 표시창이 있어요. 그러나 표시창이 충전되어 있다고 해서 배터리의 모든 성능이 정상일 수는 없습니다. 전압과 전, 전류가 정상이어야 하기 때문입니다. 앞에 보이시는 정류기반의 충전용 차단기를 내려서 충전 상태를 확인하시거나, 정확한 진단을 위해서는 배터리의 전용부하 테스터기로 정류기반 배터리를 한 셀 한 셀 전수 검사해야 보다 정확한 정류기반의 충전용 배터리의 전압 상태를 확인하실 수가 있습니다. 보통 정류기반에 동작할 수 있는 동작 전압은 구십삼 점 오 볼트에서 백이십일 볼트가 됩니다.
자, 그렇다면 앞에 있는 정류기반의 충전용 차단기를 내려서 충전 상태를 한번 확인해 보겠습니다. 자, 보시는 대로 충전용 차단기를 내리, 내렸더니 배터리 전압이 약간 백십칠 볼트로 내려가는 것을 보실 수 있습니다. 이렇게 정류기반 충전용 차단기를 내려서, 어, 충전 상태를, 배터리의 충전 상태를 확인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정류기반의 배터리 교체 시기에 대해서 말씀드리겠습니다. 일반적으로 많이 사용하는 무보수 밀폐형 배터리의 경우 제조사의 권장 수명은 이 년에서 삼 년입니다. 그래서 대부분 삼 년 정도에 교체하시지만 중요 시설인 경우 이 년마다 교체하는 경우도 더러는 있습니다. 무누액 밀폐형 배터리의 경우 제조사의 권장 기대 수명은 삼 년에서 사 년 정도 됩니다. 그런데 배터리를 기대 수명보다 길게 사용하시면 폭발하는 경우가 있으니 이 점 참고하시기 바랍니다. 또한 정류기에서 배터리를 과충전하거나 리플 전압이 형성되게 되면은 정류기반 배터리가 폭발하는 경우도 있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기대 수명에 맞추어 교체하시고 정류기에 충전 전압을 잘 체크하신다면 폭발을 최대한 예방하실 수 있습니다. 오늘은 정류기반의 기능 및 점검 사항에 대해서 알아보았습니다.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